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네, 오늘은 방서희 양이 부른 대동강 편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음, 이 노래는 사 분의 사 박자 노래인데요. 에, 첫 소절부터 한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요. 에, 이렇게 쉼표로 시작하는 노래들은 에, 일단 부드러운 노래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에, 부드럽게 시작을 해줘야 돼요. 음. 대동강아 부드럽게 들어가죠. 대동강아 내가 왔다. 그 앞에도 쉼표가 있으니까 부드럽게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이렇게 담백하게 해줘야 돼요. 이 노래는. 음. 을밀대야 아는 그 야는 두 박자 반 붙여놨기 때문에 붙임줄이기 때문에 그건 한 번에 야하고 아까지 끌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는 예, 요거는 이제 음 다르잖아요. 그 음정이 다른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이음줄이라고 하죠. 여기서 아, 아 분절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야, 아, 아가 되는 거예요. 을밀대야 아, 내가 왔다 이렇게 되죠. 내가 왔다. 예, 을밀대야 내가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대동강아 내가 왔다. 을밀대야 내가 왔다. 대동강아 내가 왔다. 을밀대야 내가 왔다.
예, 방서희 양은 대동강아 내가 왔다 그 부분에서 대동강아 내가 왔다 왔다 이렇게 하고 있죠. 거기 흔들어줬어요. 근데 여기는 흔들면 안 돼요. 이 노래에서는. 왜냐하면 이제 대동강아 내가 왔다 뭐 신나가지고 막 내가 왔노라 막 이렇게 까부는 사, 상황이 아니잖아요. 여기서는 음, 대동강이 나를 반겨주지 않기 때문에 예, 내가 왔다 그러면서 약간 슬프게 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여기는 내가 왔다 반박자로 그냥 해줘야 돼요. 그래서 왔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예. 그래서 이걸 어쨌든 흔드는 거 이런 것 아닌 거 이런 것을 뭐 꺾기라고 하기도 하고 흔든다고 하기도 하는데 이런 것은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예, 그리고 이, 특히 이 노래에서는 담백하게 불러줘야 돼요. 한 박자 한 박자를 정확하게 지켜서 해줘야 되죠. 한 박자를 셋으로 쪼개는 것은 아니라는, 아니라니까요. 음. 예, 어쨌든 이런 방식은 잘못된 거다는 거죠. 그리고 을밀대야 할 때 거기도 앞에 쉼표가 있으니까 을밀대야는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을밀대야 부드럽게 해줘야 되는데 을에다가 너무 힘을 줘가지고 하니까 여기서 히읗 받침이 섞여버렸어요. 그래서 흘밀대가 되고 흘밀대. 완전한 흘밀대는 아니지만 흘하고 을하고 중간 정도 된다고 해야 되나? 약간 흘 발음에 가까운 을이 돼버린 거죠. 예, 왜냐면 을에다가 힘을 주다 보니까 목구멍 소리, 히읗 받침이 섞여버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을밀대가 정확하게 안 됐어요. 그래서 여기 힘을 빼고 부드럽게 불러야 되는 자리다. 예, 아시겠죠?
대동강아 내가 왔다. 을밀대야 내가 왔다.
우표 없는 여기 이제 고음으로 좀 올라가죠. 예, 조금 올라가지만 그래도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편지 속에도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해줘야 되고요. 예, 그러니까 고음을 우아하게 내야 돼요. 막 내질르지 말고. 우표 없는 편지 속에 한 세월을 묻어놓고 여기도 당연히 예, 부드럽게 해주고요. 한 세월을 을 하고 분절해주고 묻어놓고 놓고 예, 코가 이제 그 저음이잖아요. 저음을 쫙 깔아주고요. 고 이렇게 한 세월을 한 세월을 묻어놓고.
우표 없는 편지 속에 한 세월을 묻어놓고
와, 미쳤다. 와.
우표 없는 편지 속에 한 세월을 묻어놓고
와, 미쳤다. 와.
예, 방서희 양은 이 부분을 아주 잘해주고 있네요.
우표 없는 편지 속에 한 세월을 묻어놓고
와, 미쳤다. 와.
그 음색이 아주 독특하고, 독특하고 또 매력적이라서 뭐 노래를, 노래가 뭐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들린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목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음. 예, 지금은 낯설은 이 부분에서는 예, 지, 그, 지가 그 한 박자가, 한 박자죠? 거기를 약간, 음, 세게 해줘야 돼요. 붙임줄로 붙여놨기 때문에 지금은 하고 지금은 나, 낯설은 나, 나가 강하죠? 아는 약하게 낯설은 나그네 되어 나를 세게 해주고 그네는 약하게 나그네 되어 칠, 칠백리는 약하게 칠백리 고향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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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길을이 음정이 똑같아요. 그래서 그 유지를 해줘야 돼요. 고향길을 찾아왔다고 다하고 이게 이제 다아는 어, 팔 분음표하고 십육 분음표가 조합돼 있죠. 그래서 다 왔다고 뒤에 아는 또 팔 분음표예요. 그 박자를 지켜주기가 참 까다롭죠. 예. 근데 아무튼 연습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찾아왔다고 이렇게 해줘야 되죠.
지금 낯설은 나그네 되어 칠백 리 고향길을 찾아왔다고. 지금 낯설은 나그네 되어 칠백 리 고향길을 찾아왔다고.
예, 방서희 양은 지금은 할 때 지금은 은 하고 은을 혀, 혀끝을 딱 그 잇몸에다 갖다 대면서 지금은 하고 확실히 매듭을 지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매듭이, 매듭을 안 지어주고 넘어가니까 예, 은 발음이 없어졌어요. 지금은 이렇게 은 발음이 나온 둥 만둥 하죠. 지금은 확실하게 한 박자니까 한 박자를 끌어주면서 혀끝을 딱 갖다 대야 되거든요. 지금은 하고 딱 매듭을 지어줘야 되는데 매듭이 없으니까 벙 찌는 거죠, 소리가. 그죠? 그리고 나그네 되어, 나그네 되어, 내 되가 한 박자씩이란 말이죠. 내 되어 이렇게 해줘야 돼요. 네, 차분하게. 근데 여기를 나그네 되어 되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를 흔들었단 말이죠. 아무 이유 없이. 그러니까 이렇게 한 박자를 막 쪼개버리면 안 돼요. 네. 되어 이건 아니거든요. 노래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는 그냥 나그네 되어 이게 훨씬 노래가 고급지죠. 되어 이건 아니라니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예, 한 박자를 막 함부로 막 쪼개서만 곤란하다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노래하면 안 된다.
지금 낯설은 나그네 되어, 지금 낯설은 나그네 되어.
그리고 칠백리, 칠백리 하고 쭉 끌어줘야 돼요. 고향길을 끌어줘야 된다고. 근데 여기다 어떻게 하고 있냐면 칠백리 고향길을 이렇게 여기서 벌벌벌벌 떨고 있죠. 물론 이게 이제 과이, 바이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너무 심하다는 거죠. 그냥 네 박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특별히 바이브레이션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이브레이션 없을수록, 없을수록 좋은 거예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이 음을, 예, 소리를 제대로 꺼내면, 밖으로 완전히 꺼내면 바이브레이션이 거의 없거든요. 그게 자연스러운 건데, 음, 바이브레이션을 넣기 위해서 일부러 칠백리 잠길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부자연스럽죠. 예, 그러니까 이걸 바이브레이션을 없는 것이 훨씬 더 고급스럽다. 예, 그러니까 이 바이브레이션을 없애는 노력을 좀 해야 돼요. 음. 근데 아무튼 예, 이, 이 바이브레이션이 뭐 나름대로 이제 좀 좋게 들렸나 보죠. 그래서 여기서 바이브레이션이 끝나자마자 막, 음, 버튼을 막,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튼을 막 누르던데 이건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 음. 어쨌든 바이브레이션은 없는 것이 훨씬 더 좋다. 그죠? 어떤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공연이 벌벌벌벌 떨 필요가 없다니까요. 음.
칠백 리 고향 길을 칠백 리 고향 길을
그리고 노래 안정감이 없어지잖아요. 괜히 출렁대니까. 출렁출렁출렁 되니까. 네? 불안해진단 말이죠. 네, 안정감이 있게 하려면 당연히 바이브레이션을 없애라. 그런 얘기죠. 그리고 찾아왔다고 이 부분은 예, 그럭저럭 예, 잘 해내고 있어요. 음.
찾아왔다고 찾아왔다고.
예, 못 본 채 마라 이 부분은 예, 여리게 해주는 거예요. 앞에 쉼표가 있으니까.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까지 한 박자죠. 전부 한 박자로 돼 있으니까 여기는 또박또박 못 본 채 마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반겨, 반겨, 어 이렇게 되는 거죠. 반겨, 예, 반은 예, 못 갖춘 말이니까 여기도 부드럽게 해주고요. 반겨, 주, 주는 좀 세게 해주죠. 주, 우는 약하게. 주렴마, 렴마 하고 쭉 끌어주죠. 일곱 박자. 아, 이렇게 일곱 박자 끌어주면 돼요. 음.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라 반겨 주려마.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라, 반겨주려마.
예, 방서희 양은 못 본 채 마라 여기서 못 본 채 마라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못 본 채를 끊고 마라라고 있어요. 예, 이거는 끊으면 흐름이 끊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못 본 채 마라 한 묶음으로 해줘야 돼요. 못 본 채 마라, 이게 훨씬 더 고급지죠. 중간에 끊으니까 뭔가 어색하고, 그죠? 흐름이 끊긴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끊으면 안 돼요. 못 본 채 마라, 여기까지는 이어줘야죠. 예, 그리고 두 번째 못 본 채 마라에서는 못 본 채 마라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못 본 채 마라 마라 이렇게 하고 있죠. 마, 한 박자를 마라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 마라 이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잡음이 들어간 거죠. 예, 잡음이 들어가니까 소리가 깔끔하지 못하죠. 예, 그러니까 마라 이게 아니고 마라. 예, 아시겠죠? 그렇게 해줘야 돼요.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라,
그리고 반겨주려마 이게도 반겨 끊고 주려마, 이게 쉼표가 없다고요. 반겨주려마 여기서는 당연히 한 묶음으로 해줘야죠. 반겨주려마 이게 한 묶음으로 해줘야죠. 당연히. 근데 여기를 중간에 끊으니까 노래 흐름이 끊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된다. 반겨주려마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요. 예, 중간에 끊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끊는 습관, 이런 것은 예, 상당히 저 고쳐야 되는 습관이죠. 예, 반드시 고쳐야 돼요. 이런 습관은.
반겨주려마.
반겨주려마.
음, 네, 오늘은 방서희 양의 대동강 편지를 분석해 봤습니다. 예, 방서희 양은 성량이 일단 풍부해요. 그 목소리가 우렁찬 데다가 풍부하죠. 그래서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파워가 있어요. 부드러움 속에 파워가 들어있죠. 근데 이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부드러우면 파워가 부족하고 또 파워 있게 하는 사람은 또 부드러움이 부족하기 마련인데 이렇게 두 가지를 겸비하고 있으니까 이건 대형 가수가 될 수 있는, 예, 이거는 대단한 장점이죠. 예, 그런데 아직 섬세한 부분을 능숙하게 처리를 못 해가지고 좀 노래가 거칠고 좀 투박한 면이 있어요. 예, 이런 부분만 보완한다면 앞으로 대형 가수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예, 자질을 갖추고 있네요. 보니까. 예, 오늘은 그 방서희 양의 노래를 분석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